제일 센 걸로 해줘도 이거밖에 못 맞춰주고, 그립을 좋은 걸 써줘도 백이십오, 백이십오가 끝이죠. 이렇게밖에 못 맞춰줘. 이거 못 만져. 레시피가 좀 더 열리는 수밖에 없겠다 이거. 그죠? 레시피가 좀 더 좋은 게 열려야 돼. 진짜 노가다 하는 수밖에 없나봐. 방법이 없네요. 거래기술 왜 잘, 왜 잘 오르는 거지? 아세라이 왜 아무것도 안 해, 너네. 지금 아세라이가 너무 조용하죠? 원래 개깡패인데. 아세라이 전쟁을 안 하니? 어? 쿠자이트랑 전쟁 열렸군요. 지금 이러면 바로 요 타이밍에. 그럼 군단 지금 다 어디 갔겠네? 자, 이거 휘발줌루성, 휘발줌루성 공성 치겠습니다. 먹고 나서 방어가 문제긴 한데 할 수 있어. 그냥 군단 다 빠졌다 이 말이지, 쿠자이트 쪽으로. 아세라이 그래, 이렇게 전쟁을 해야지. 이거 운이 좀 따라줘야 되긴 하거든요. 제, 내가 지금 병력이 백칠십팔밖에 안 돼서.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쟤네들이 자르러 오긴 할 거야. 근데 어차피 군단이 지금 다 외출 중이라고 한다면 나를 지금 견제 넣으러 올 애들이 없어. 찔러 보는 거지. 어? 빤스런 할 준비 살짝 해야죠. 짐 쌀 준비 싹 해야 됩니다 이거. 지금 한 마리만 더 오면 들어올 거거든. 도시 병, 성병력이랑. 자, 여기서 판단해야 돼. 공성추만 들고 들어갈 것인가. 공성추가 근데 빠개지면 빡센데 이거. <laughs> 어차피 궁병이득으로 좀 보고 들어갈 거라서 붙으면 좋고 안 붙으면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수밖에 없죠. 하지만 약간의 꼼시를 쓰면 가능하다. 전투 시작하고 어차피 지금 쟤네들 수밖에 없어. 어? 나는 왜 말이 없지? <laughs> 안돼.
할 수 있어. 일단 궁병에서 내가 좀 더 훨씬 세고, 보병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아, 여기 좀 극혐인 맵이, 맵이긴 하다. 하지만 내가 방어할 땐 좋다 이 말이지.
Archers!
자, 우리 궁병들 차라리, 차라리 배치를 이렇게 하죠.
Forward! Loose from horse archers! Mounted archers!
차라리 배치를, 아, 여기 빡세다.
Horse archers! Forward! Bowmen! Mounted archers! Footmen! Horse archers!
어, 저건 활, 어, 센데 쟤네들? 최대한 궁병들 빨리 잘라줘야 돼. 아야, 어떤 샹놈? 왜 안 맞아? 어, 좀 피해가 크긴 큰데 지금? 아, 이러면 안 되긴 하는데. 아, 이러면 조금 너무 빡센데. 어, 피해 저걸? 와, 씨. 아, 이 정도는 감내해야 됩니다. 영지 얻기가 그렇게 쉽나. 죽죽 화살 주워. 화살 주워. 어, 누가 나 쏘죠 지금? 미쳐가지고. 내가 레골라스가 되면 돼. 그럼 할 수 있어. 어려울 거 없어. 어이구, 방패를 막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먹을 수 있어. 쟤네들도 뭐 공, 공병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야.
어? 벌써 뭐 올라갔죠? 사다리 놓고 올라갔나 본데?
Every attack!
아니야.
Everyone charge! Everyone! Form a line! Everyone, sergeants in charge!
이거 빨리 부셔. 요 정도 살렸으면 충분해, 충분해. 됐어, 됐어. 요 정도 살렸으면 됐어. 야, 너무 빠르다, 너네. 왜 이렇게 빨라? 자, 일단 이거 먹는 건 어렵지 않은데, 그 다음에 이제 군단급으로 오는 걸 방어를 해야 되거든요. 아, 삼십팔 마리 많이 녹긴 했다. 자, 여기서는 tier 높은 병력들은 다 포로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이거 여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비싼 게 있을 수가 없죠. 무기 빼고는 다 버리고. 어? 아, 아, Improved Garrisons tutorial 해보죠. 이거 모두 이제 본격적으로 활용이 가능하죠. 어, 어쩌고 저쩌고 그래. 어, 다 영어야? 어, 여기서 성을, 어, 선택할 수 있고, 여기서 어쩌고저쩌고. 아, 어, 그래, 어, 어, 대충 해보면 알 것 같아요. 아, 그래, 어, 어, 그래요? 어. 오케이. 여러분들 다 이해하셨죠, 이거? <laughs> 아, 여기서 설정이 가능해? 잠깐만, 이런 게 뭐야? 이거 어, 어떻게 들어가, 이 탭은? Left Alt G? 기억하세요. Left Alt G. 여러분들 이거 다 할 줄 아시죠? 필요한 마을의 신병 최소 숫자. 오케이, 그래, 알겠어. 자, 일단 집어넣고 주둔지 관리. 아, 이거 이제 여기서 탭이 열리네. 그냥 한번 갑시다. 아, 이거 포로 숫자가 좀 올라탔는데 부상병 누운 애들이 많고 지금 너무 많아. 너무 많이 데리고 있어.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여기 너, 어, 포로가 엄청 많기 때문에 무조건 사수해야 됩니다. 이거 뺏기면 다 포로 쟤네들한테 흡수, 흡수되는 거라서. 어, 오케이, 포로 넣고. 주둔군 귀공자가 들어와 있네. 자, 어, 방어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방어를 안 할 수는 없고, 여기서 우리 군단병 형님들 다 집어넣고, 산란의 근위대 다 넣고, 보병 쪽은 일단 다 집어넣자. 신병다리? 아, 신병다리 넣기 애매한데. 신병을 일단 내가 데리고 다니고, 티어 사 티어 이상 보병 쪽은 다 넣어. 일단 넣어. 넣고, 창고가 있네. 자, 행정관으로 누굴 둬야 할까 이런 고민이 들긴 하는데, 일단 남동생을 좀 행정관으로 둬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남동생 행정관으로 두고, 아, 근데 충성도 개까이겠다 이거. 반, 반란 안 일어나겠지? 도시가 아니니까 반란은 안 일어날 것 같은데, 어, 일단 민병대 훈련 좀 두고, 어, 예약금 일단 한 십만 원 넣어주죠. 축제와 게임으로 바꾸면? 아, 변함이 없네. 어쩔 수 없다. 이거 그냥 민병대 훈련으로 두고. 나는, 아, 운동능력 올랐어요. 웬일. 설득에 성공할 확률 약간 증가. 부대한도 오 증가. 제작 스태미너 회복 속도가 오십 퍼센트 향상. 이건 뭐 크게 의미가 없죠. 당연히 부대 한도지. 부대 한도가 최고가 아닌가. 탈 것을 탄 상태에서 받는 활 정확도 페널티 삼십 퍼센트 감소. 이거죠. 부대 한도 무조건. 자, 부대 한도 늘려주고. 이러면 일단 부대 한도, 어, 많이 늘어났어. 자, 이렇게 하면 퀘스트 조건은 이제 성립이 된 거나 마찬가지인데, 제국의 영지 확보면 다노스티카를 먹을 수밖에 없네. 어, 저거 봐, 저거 봐. 아, 일단 이거 가리지 말고 다 먹읍시다. 몸값? 어, 몸값은 다 내주고. 제국의 영지면 다노스티카를 내가 먹을 수밖에 없네. 이러면 남부랑도 전쟁을 해야죠. 그럼 아세라이랑은 슬쩍 평화를? 평화가? 일단 재련 가서 비싼 템을 좀 먹었어야 되는데 비싼 템을 먹을 수가 없죠. 지금 나오질 않으니까. 어, 그리고 auto trade 하고 대장간으로 다시 가서 운트가르. 아, 운트가르는 어느 정도 이제 선상에 올라왔어. 쭉쭉 커나갈 수 있는. 뭔데? 육백삼십 원짜리?
백삼십 원짜리 이거를 뭐 좋은 걸로 맞춰줄 필요가 있을까? 어? 아, 까였네 여기서. 삼만 칠천 원짜리 원하는 게 뭐죠? 찌르기. 한손검인데 찌르기가 높아야 된다고? 개성가시네 이거. 일단 티어 높은 걸로 좀 각을 볼까요? 솔직히 오 tier짜리는 못 만들어줘. 다마스킨 들어간단 말이야. 아, 저거 찌르기 관통됨. 와, 이거, 이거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휘두르기 피해량? 여기서 문제죠. 휘두르기 피, 휘두르기 백이 피해량 저거 수치 엄청 차이 나는 건데 저거 못 맞춰줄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렵다. 한 사 tier 선에서 타협을 좀 봐야 할 듯. 일단 휘두르기 백이 피해량은 여기로 맞출 수 있고, 딱 요 정도 선상에서 사 tier에서, 아, 이거 맞춰주기가 쉽지가 않구나. 오 tier짜리는 못 주, 못하겠다. <laughs> 오 tier짜리는 못 해주겠고 사 tier에서 좀 정해보자. 일단 무게를 맞춰줄 수 있는 게 딱 요 정도죠. 사 tier에서 아, 다 빨간불 들어와. 이거 어떻게 맞춰줄 수 있나요? 휘두르기 속도 엄청 떨어지네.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를 어떻게 맞춰주라는 거지? 폼멜도 일단은 껴보죠. 뭐 맞춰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이거죠. 이거밖에 없죠 지금. 나머지 이 수치를 어떻게 맞춰줘? 찌르기 관통됨을 오십을 어떻게 맞춰주니? 신거 아니니 진짜? 이걸 맞춰줄 수 있는 게 있어?
와, 휘두르기 백이 피해량 칠십오? 돌았나봐. 이게 가능해? 이게 가능한가요? 이 저, 저 수치가 지금? 가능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저거. 그나마 이게 제일 근사치. 이게 그나마 제일 근사치인데. 근데 다 맞출 수가 없어 이거는. 근데 휘두르기 백인에 있어서는 이게 제일 근사치거든요. 근데 다 틀어지죠 지금. 그냥 만들어줘. 짜증난다. <clears throat> 병력 빨리 모아다, 모아서 휘발줌루에다 넣어줘야 되죠 이거? 어, 휘발줌루 포위당했죠 지금? 바로 병사 모집해서 돌아가야 됩니다 이거. 빨리, 빨리 돌아, 빨리 돌아와. 안돼. 어, 잠깐만. 내 아세라임, 아세라임을 또 어디 갔어? <laughs> 아, 오백짜리 미쳤나봐 저거. 어, 어, 이게 뭐죠 지금? 오백이 왔다고요? 도시를 내줘야 할 것 같은데? 성을 뺏- 뺏겨야 하는 부분인가? <laughs> 저기다 병력 넣어놓은 게 너무 아까운데? 어차피, 아, 오백이? 잠깐만. 아닐 거야. 아니겠지. 일단 이것부터 자르고 가죠. <laughs> 아니, 바로 뺏긴다니.
Go!
막을 수 있어. 조금만 기다려봐. 생각 좀 하고. 막을 수 있어.
Follow me!
어, 야.
Move! Move! Stop! Move! Move! Cavalry! Cavalry!
차라리 돌격을 박아.
Give 'em hell! Kill them all! Charge! Charge!
차라리 돌격을 해. 그렇게 쉽게 내가 뺏기지는 않을 거요. 저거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성으로 들어간다던가 방법이 있을 거임. 어, 저거 봐라. 오백, 오백, 아, 빡세긴 하다. 오백 진짜 빡세긴 한데 방법이 있을 거야. 일단 다 풀어줘. 민병대 다 필요해. 다 가져가. 이건 가져가야 돼. 포로? 아, 포로? 포로? 그리고 저 성은 뺏기면 안 됩니다. 저 안에 지금 최정예 포로가 지금 몇 마리인데 저거 절대 뺏기면 안 돼. 절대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자, 레알 뺏기면 안 돼. 한 개 들어있죠? 가자. 딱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지금 병력을 올렸어. 딱 세 자리 남거든요, 지금.
됐다. 티어 올려주고. 아, 저 백사십, 아, 또 합, 합류하나 보다. 아, 극혐. 아, 극혐. 공성 들어갔죠, 지금? 이거 이러면 개입합니다. 삼십사 명 갈리고 들어가느냐? 이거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잠깐. <laughs> 맞나? <laughs> 네, 맞나요, 이거? <laughs> 잠깐만요. 저장 한번 할게요. 자, 이거, 이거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갈아버리고 들어가죠. 안 들어갈 순 없지. 백팔십 대 오백팔십인데 야전 치르는 느낌이 든다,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공성전이야, 이거. 어, 야, 미쳐, 미친. 수성병기 하나도 없죠, 지금? 이거는 미친 게 아닌가.
Yeah!
이거는 답이 없습니다.
Follow me!
이거는 방법이 없어. 가자, 얘들아. 이거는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Attack! Foot line formation! Through shoulder to shoulder! Charge!
자, 이거는 이 수밖에 없다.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수성병기도 없고요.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애들 자리 잡기 전에 밀고 나가는 거야. 이거면 이길 수도? 잘만 하면? 이렇게 하면 이길 수도 있고. 아마도. 내가 최대한 많이 잡아야 돼, 이건. 아, 안 돼, 안 돼. 야, 나, 나 죽으면 안 된다, 진짜. 아, 진심, 아, 나 때리지 마.
잠깐, 이거 약간 내 병력 다 녹은 것 같은데? 아, <laughs> 내 병력이 이렇게 녹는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나라는 존재가 있다 이 말이야. 아하! 나는 죽지 않는다. 에헤이. 우리 애들 도망가죠 지금? 아니지. 내가 죽었으니까 돌격이 지금 풀린 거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 돼. 어? 아, 끝났네요. <laughs> 어느새 와서. 와, 진짜 많긴 하다.
We whipped the bastards!
하... 자, 이거 평화 협상을 할 수 있지 않을까.